그래서 저랑 총 두 대의 차량.
제네시스 차량 제가 먼저 타 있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깜짝이야.
타이어 자체가 너무 좋아. 이런 데가 보면은, 보시면은, 녹 하나도 없잖아. 기름 묻은 게. 그러니까 차가 조용하자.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가격대의 제네시스 디아이에스, 썬루프 모두 다 있고요. 어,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리어 램프 상태도 좋고요. 썬팅 뭐 따로 하실 것도 전혀 없고. 안녕하세요. 언니네중고차입니다. 오늘 대구에서 제네시스 차량을 한 대 구입하러 고객님께서 방문하셨어요. 어, 그래서 저랑 총 두 대의 차량을 비교를 해보셨고, 그 중에 한 대 키로수가 십만 킬로미터밖에 달리지 않았어요. 키로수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 있어서 저희 고객님의 마음을 사로잡고 예, 구입을 하시게 되셨습니다. 원래는 좀 일찍 오신다고 하셨는데 오늘 생각보다 차가 많이 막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1시가 조금 넘어서 방문을 하셨고 지금은 네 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이 됐습니다. 어떤 차량인지 궁금하시죠? 어떤 차량인지 제가 꼼꼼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차량 보고 계십니다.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제가 먼저 타 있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깜짝이야.
어, 썬루프도 여기는 거의 중고차 이제 거래처들이 많은 곳이라.
날씨는 그래 안 추운데?
아, 너무 추워.
뭘 뿌린 거지? 그거 녹, 그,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언더코팅. 언더코팅을 했어요.
아, 그, 저 염분 같은 그런 거 묻으면 그 한다고.
전러사트를 그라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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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런데 보시면 이게 해놨잖아요.
오일팬 이런 데는 없네.
이거 해놨잖아.
음.
뿌려놨잖아. 이거를 보고 언더코팅 약을 뿌려놓은 거예요.
그래, 이런 다. 이 언더코팅 약인데.
이런데 이거 뿌려놨잖아.
어, 이게 없네, 어디 갔지?
갈아, 갈은 거잖아. 산소 좀 들어간 거고. 이런 거 다 갈았잖아. 이런 것도 생각보다 비싸요. 한 돈 이십만 원 이상 가요. 하나. 어. 보이죠, 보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타이어 자체가 너무 좋아.
타이어도 괜찮아.
타이어가 더, 앞에가 더 좋아. 앞에가 더 좋아요.
응. 이게 아직까지는 조금 더 타도 되겠지?
아, 한참 더 타도 한참 더 타도 돼요?
아유, 조금만 타. 아유, 한참 타지 정도는. 물진.
워낙 대구 그쪽이 많이 비싸니까.
비싸니까.
오일도 깨끗하고.
워낙 그 사기도 많이 치고, 새끼들이.
여기는 없네.
거짓말을 많이 하고.
응. 음, 깨끗해.
돈을 깔아서.
앞에 거는 거기 새 거 봐도.
어, 언니 스무스하게
앞에 거는. 이런 데가 보면은, 보시면은, 녹 하나도 없잖아. 기름 묻은 게. 이런데. 그렇죠? 그러니까 차가 조용하자.
와, 날씨가 우와, 날씨가 엄청 추워요, 진짜. 어, 덜덜덜덜. 벌써 이러니 큰일 났네요. 저는 한겨울에 어떻게 해야 되나요? 내복을 입고도 추우니. 오늘 저희 고객님께서 대구에서 방문하셔갖고 구입하시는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삼백팔십 차량이고요. 키로수가 굉장히 좋아요. 십만 킬로 단순 교환 한 개 있는 차량이었고요. 실내는 거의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상태가 좋았어요. 연식은 후기형 모델은 아니고 정기형 모델로 공팔 년식인데 보이시죠? 차량 컨디션 상태가 굉장히 좋았어요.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가격대의 제네시스도 한 대가 있었는데 이 차량의 하부와 상태와 실내 외관 컨디션을 확인하시고 고민도 안 하시고 구입을 하시게 됐습니다. 색상은 제네시스 은색이죠. 은색깔 차량이어야 된다고 하셔서 은색깔 차량으로 구입 결정을 하셨고요. 외판 컨디션은 굉장히 좋습니다. 옵션 사양은 디아이에스, 선루프 모두 다 있고요. 어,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저희 고객님께서 예산을 잡으신 금액이 있으셨는데 그 금액에서 전혀 벗어나지 않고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금액에 구입하시게 되셨습니다. 저희 고객님 오늘도 득템 하셨습니다. 리어 램프 상태도 좋고요. 썬팅 뭐 따로 하실 것도 전혀 없고 가져가셔서 추가적으로 작업하실 건 전혀 없으시고요. 지금 저희가 아까 하부 점검하고서는 음, 뭘 확인을 해야 되나 했더니 라이닝이랑 엔진오일 교체만 하면 된다고 해서 제가 라이닝은 모두 다 교체를 해드렸고 이제 대차가 있으셔가지고 차량을 타고 여기로 오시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오셨네요. 아, 지금은 짐을 옮기고 계시고, 아우, 트렁크. 골프백이랑 싣고 다니셔야 돼가지고 트렁크 공간은 좀 넉넉한 걸 원하셨는데 딱 차종은 정해주셨었어요. 제네시스 삼백팔십이어야 된다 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저희 고객님 아버님 마음에 쏙 드는 아이가 나타나서 저도 굉장히 뿌듯한 하루네요. 어우, 날씨가 엄청 춥다 오늘. 지금 저희 고객님께서 짐을 옮기고 계시고 계세요. 어우, 날씨가 어떻게 이렇게 춥지? 어우, 참. 꿀 같은 아이. 옵션 좋죠. 옵션 사양 좋아요. 키로수도 좋고 실내 컨디션도 좋고. 그냥 흠이 있다면 문 쪽에 문콕 하는데 그런 데 좀 찍힌 게 몇 군데가 있었는데 그거 빼고는 따로 뭐가 없더라고요. 어, 제네시스는 진짜 전 차종이 다 예쁘게 생긴 것 같아요. 고생 많으셨어요, 아버님.
고맙습니다.
네, 아유, 제가 감사드리죠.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예.
네, 조심히 가세요.
연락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전되고 나면 연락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제네시스 출고 완료했습니다. 저희 고객님 또 대구까지 멀리 가셔야 돼요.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또 마무리 잘해서 고객님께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고객님은 이제 어우 추워. 대구로 출발을 하시고 저희는 아침 점심을 못 먹고 지금까지 이제 열심히 일을 했으니 이제 밥을 먹으러 가야 되겠습니다. 언니네중고차 제네시스 출고 완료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신다. 안녕.